우와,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제품들을 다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네.
나?
<laughs> 오늘은 저희가 가을 신상을 촬영하는데요. 오늘 피팅하는 제품들을 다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박수!
네, 일단 이 투피스는요, 세 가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컬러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밴딩이 있어서 진짜 되게 편하고 이 친구는 커서 여기를 묶고 촬영했어요.
네, 이 투피스는요, 일단 보시면 데일리하게도 입을 수 있고, 혹시 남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남자친구 만나러 갈 때 이렇게 입고 가면 아주 남자친구가 러블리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투피스고요. 우선 단추가 있어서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고 약간 입기에도 화장 안 묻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깨 보이시죠? 어깨에 이렇게 약간 퍼프처럼 들어가 있어서 이게 포인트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다 색깔하고 컬러하고 이 체크가 완전 가을가을해서 가을에 입으면 딱 좋은 투피스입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코디입니다.
빠밤.
자, 먼저 이 가디건 먼저는 뭐야?
두 번째 코디입니다.
먼저 가디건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꽈배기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귀엽고요. 여기 보시면 이 가디건이 round neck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데일리로 입기 좋아요. 그리고 기장은 엉덩이 반쯤 덮어서 교복 위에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닫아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열고 입을 수도 있어서 코디하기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이게 루즈 핏이에요. 그래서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리고 교복이든 다 잘 어울리는 가디건입니다.
네, 그리고 이 셔츠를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어요. 근데 이게 뒤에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가디건이랑 같이 입어도 예쁘게 입을 수 있지만 가디건 없이 혼자 입었을 때도 굉장히 러블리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고 이 앞에 리본으로 한층 포인트를 줘서 좀 더 러블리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면은 전체적으로 완전 러블리한 룩으로 가디건하고 이 블라우스하고 테니스 스커트로 코디를 하면은 완전 러블리한 데일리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할게요. <laughs> 세 번째 착장입니다. 그리고 제 치마 먼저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스트랩이 있어서 스트랩을 달고 유니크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 스트랩을 빼시면 베이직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밴딩이 있어서 사이즈 구애 없이 입으실 수 있어요.
이 신축성이 보이시나요?
<laughs> 네, 다음으로 이 맨투맨인데요. 맨투맨에 여기 인스턴트라는 로고가 박혀있고, 네, 뒤에도
뒤에 프린팅이 이렇게 포인트처럼 딱 돼 있어서 뒷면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청바지는요, 여기 보이시나요? 신축성이 완전 대박 좋아요. 그리고 여기 밑단이 베이직하게 딱 코팅이 잘 되어 있어서 네, 일상적이게 <laughs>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제 바지를 보시면 이거는 매 시즌마다 엄청 인기템인 배기 팬츠인데요. 이렇게 허리가 밴딩으로 돼 있어서 키작녀들도 사이즈에 약간 상관없이 다들 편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착장입니다. 네, 우선 저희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카라티는요, 굉장히 인기가 좋은 제품이라 시즌별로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라가 포인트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캐릭터들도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마를 보시면 여기 벨트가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굉장히 포인트로 그리고 뒤에도 밴딩이 있어요.
링.
그래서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착장입니다. 안에 레오 하라 했잖아.
예원아!
아니, 하고 한다며!
아니지, 먼저 레오고 소개를 하고 내가 열고 덮고 이걸 해야지. 순서가 안 맞잖아, 예원아. 이러게야?
여러분, 헤라 보세요. 이거 쿠키 영상으로 넣어주세요.
예원아! 예원아!
헤라가 고난이야.
예원아! 그리고 언니가 마지막에 이거 양말.
꼭 넣어주세요, 편집자님.
<laughs>
다시 할게요.
다섯 번째 착장입니다.
네, 우선 이 셔츠를 보시면요. 셔츠에 무지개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흔하지 않은 약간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체크 셔츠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로 입어봤는데요. 이렇게 단추를 잠고 안에 이렇게 넣어서 입는 거하고, 잠고 이렇게 빼서 입는 거하고, 저처럼 이제 아우터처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길이가 키작녀들도 입을 수 있는 진짜 적당한 길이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제가 깔맞춤을 하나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양말이 무지개입니다.
지금까지 가을 신상 옷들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그럼
구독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